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리스크 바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리스크가 지금 현재 이렇게 마이너스 한 4%, 자, 이렇게 주가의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제 코인 시장을 또 이렇게 쫙 봤을 때, 코인 시장이 그렇게 지금 나쁘게 보여지지는 않는데, 자, 리스크는 이렇게 굉장히 좀 큰 폭으로 하락세를 키우고 있다 보니, 아, 이거 여기에서 계속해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것인가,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아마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조금은 계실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그런데 저는 이 리스크라는 종목을 제 채널에서 꾸준하게 이제 영상을 좀 촬영을 해오고 있지만, 자, 제가 얼마 전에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강조를 드렸던 건 뭐냐면, 지금 여기에서 저점이 조금 조금씩 이렇게 높아지고 있는 우상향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는 건 명백한 사실입니다. 자, 근데 이 우상향 추세가 어차피 여기에서 하락세가 나온다 할지라도 깨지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다. 즉 추세가 이렇게 살아있다라는 걸 보시면 되고요. 자, 이거는 사실상 단기적인 추세인 뿐인 거고, 자, 여기 아래에서부터 바닥을 확실하게 잡아놓고 쭉 올라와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때는, 자, 이런 우상향 추세가 꾸준하게 좀 유지가 되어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하락이 나온다 할지라도 어차피 안정권 내에서 그냥 하나의 건강한 조정을 보여주는 것 뿐인 거지, 뭐 여기에서 뭐 하락이 나와서 추가 하락이 더 나오네 마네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 자, 지금 리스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자, 전체적인 코인 시장이 굉장히 좀 많이 무너졌었을 때가 있습니다. 자, 그때도 이제 이 리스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양봉으로 딱 올려 세워지는, 자, 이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제가 이거 어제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지금 리스크 같은 경우는 세력들이 대부분의 물량을 지금 매집을 해놓고 주가를 관리하고 있는 종목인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던 거는, 자, 이제 우리가 하나의 종목이 있을 때 그 종목의 유통 물량, 거기에 거의 한 90% 정도를 매집을 해놓은 세력이 있는 반면 50에서 60% 정도만 매집을 해놓는 세력들도 있어요. 그러면 대략적으로 90% 정도의, 그러니까 대부분의 물량을 싸그리 다 매집을 해놓은 세력들 같은 경우는 자기들 마음대로 가격을 움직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사실상 리스크 같은 경우가 지금 다른 코인들처럼 조금 조금씩 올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줘도 돼요. 심지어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지금 비트코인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무려 1.6%나 올라가주는 이런 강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 알트코인을 따라가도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지금 세력들이 가격을 올리지 않고 그냥 이 정도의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는 그냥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함인 거다라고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 어찌됐든 여기서 개인들의 물량을 최대한 많이 털어놓고 올려야지 세력들이 먹을 수 있는 파이가 많아지니까.
자, 그러면 리스크 같은 경우는 어차피 지금 올라가고 있는 추세에도 확실하게 살아있는 이러한 과정에서 지금 여기에서 어차피 하락세가 나온다 할지라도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 있는 구간이니까 차라리 우리가 저점을 확실하게 잡아놓고 매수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한 가지 또 체크를 해야 되는 거는 어차피 여러분들 이 지금 코인 시장이라는 거는 우리의 큰형님 비트코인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면 다른 알트코인들도 웬만하면 올라가기 힘들어요. 자, 그러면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박스권 횡보를 어느 정도 살짝 이탈했다가 또다시 회복을 해주고 여기 바닥권에 이탈하지 않으면서 반등을 해줬단 말이야. 그러면 이 지금 비트코인 자체가 아예 박스권 횡보의 흐름을 또다시 만들어내기 위해 72,500달러 수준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본다면 그 뒤를 따라와서 이제 이런 알트코인들 또한 당연히 가격의 상승세가 나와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리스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지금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오케이, 그럼 내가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나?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생각해 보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리스크 매매 전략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리스크의 매매 전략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그러면 리스크라는 종목 여러분들께서 지금 어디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는지, 자, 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적어 놓았고요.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매수했으면 매도하셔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그때 목표가는 어디를 잡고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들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전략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리스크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 계셔도요. 자, 요거 하나 받아가시면 정말 여러분들 수익 크게 내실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매매 전략 자료 좀 잘 받아가서 정말 이렇게 수익 크게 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예요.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리스크라고 딱 이렇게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리스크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전략자료 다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리스크의 매매 전략자료 좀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정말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리스크 매매 전략 자료는 자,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요즘 코인 시장이 굉장히 다들 어렵다라고들 얘기를 하지만, 자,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제대로 대처를 하시면 저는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요즘 시장 자체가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짐에 따라서 자, 우리가 이제 사실상 수익을 보기가 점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이런 시장이 펼쳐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과거의 코인 불장만 같아도 그냥 뭐 아무거나 사놓으면 쫙 올라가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은 이제 한 번씩 이렇게 가격을 끌어올리면서 세력들의 물량을 매집을 해놓고 눌림목을 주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더욱더 그렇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세력들의 이런 수급들을 확실하게 파악을 하시면서 매매를 해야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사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이렇게 하루 종일 뭐 시장을 쳐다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한다라는 게 사실 쉽지는 않죠. 근데 저는 제 채널 운영하면서 하루 종일 이렇게 영상 촬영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다 보니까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고, 그래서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조금이나마 더 많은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제가 이렇게 또 아침 일찍부터 문자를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8시 57분 여러분들 캐리 프로토콜, 자, 이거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보시면 제가 8.6원 이하에서 매수를 하셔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캐리 프로토콜 여러분들 좀 살펴보시면요. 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새벽에 형성이 되어 있었던 요런 박스권이 어느 정도 돌파가 되는 이러한 시점이 바로 한 요쯤에서 나왔었고요. 그리고 여기서 내려가고 있었던 하락 추세가 돌파가 되는 라인이 바로 여기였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8시 4분이었나 57분이었네요. 자, 57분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죠. 그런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떻게 됐다? 쭉 이렇게 급등에 나와주게 되면서 자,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또 얻어 가셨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세력들의 수급을 여러분들이 미리 파악을 하셔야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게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그럼 나도 아침마다 이렇게 단타 종목들 정말 꾸준하게 받아가면서 정말 계속해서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급등, 급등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단타 칠 수 있는 종목들 다 꾸준하게 문자로 여러분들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종목들 받아가시면서 수익 내서 좋고, 그리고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제 영상 시청해주시면서 채널이 성장을 해서 좋은, 서로 이렇게 상부상조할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우리 좀 같이 좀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자, 단타 종목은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자, 이렇게 단타로 저는 꾸준하게 수익을 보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긴 하지만, 우리가 한 종목에다가 딱 비중 실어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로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종목들을 미리미리 보내드리면서, 자, 보시면은 61% 스트라이크라는 코인으로 예전에 이렇게 수익을 내신 분들도 계시고요. 자, 이런 코인들 뿐만 아니고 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170% 굉장히 크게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저에게 이렇게 수익 나서 너무나도 고맙다고 이렇게 인증을 보내주실 때마다 저는 더욱더 많이 보람을 느끼면서 여러분에게 종목을 하나하나 더 찾아드리려고 해요. 자, 그래서 제가 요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찾아온 종목이 바로 요건데, 자, 보시게 되면은 아직까지 코로나 시절 때 있던 매물대가 소화가 되어 있지 않는 상황 속에서 갑자기 얼마 전에 23년도, 24년도부터 세력들의 매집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죠. 아시다시피 오랜 기간 동안 하락 나오고 횡보가 오래 나왔으면은 매물이 이제 소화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세력들이 한번 슈팅을 줄 때는 어떻게 된다? 순식간에 전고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이런 상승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에서 전고점까지 상승이 나올 때 300% 이상의 상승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저희 구독자분들께 어떤 종목인지 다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아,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잘 받아가서 정말 이번 코인 불장 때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이거 제 개인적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찾아놓은 대시세 종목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요 대시세 종목 정말 여러분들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 정말 지금 같은 코인 불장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요러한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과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요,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